자, 여러분 오늘 에, 본문에서 바울은 이 부활의 증인을 소개하면서 어, 베드로를 먼저 이 언급을 합니다. 게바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자였는데 그가 믿음이 다시 회복된 것은 부활의 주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셔서 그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베드로가 신앙이 회복이 되고 부활의 증인이 되었다, 그렇게 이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부활이 베드로로 하여금 신앙을 회복하게 했고 또 부활의 증인이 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른 제자들과 오백여 형제도 어, 어, 이제 소개하고 있는데, 이 특별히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다. 자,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한 사람이 보았다 할 때는 환상일 수 있고 심리적인 에, 상태를 언급할 수 있죠. 내가 예수, 예수 부활하신 예수를 보았다 할 때 환상적으로 볼 수도 있고 심리적으로 볼 수 있다는데, 여기 오백여 형제가 일시에 보았다, 일시에라는 단어를 쓴 것은 이건 객관적인 사실이라는 거예요. 전체가 다 보았다는 거예요. 예. 한 사람 같으면 우리가 의심도 하고 잘못됐다 할 수 있지만 오백여 형제에게 동시에 일시에 나타났다는 것은 이건 명백한 객관적인 사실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야고보를 소개하고 있는데, 야고보는 예수님의 육신의 혈육이었는데 부활을 통해서 혈육을 뛰어넘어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초대교회 사도가 된 자가 되었다라는 것을 언급을 합니다. 이 야고보는 초대교회 지도자고 사도인데 요한의 형 야고보가 아니고 여기 소개된 것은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인 야고보인데, 이 혈육을 뛰어넘게 된 것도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에 그가 이 지도, 영적 지도자 되었고 사도가 되었다고 그렇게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부활은 많은 증인들이 있고 이 부활 때문에 교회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가 이제 오순절 성령의 역사로 지금까지 교회가 쭉 내려오고 있는 것은 여러분 예수 부활 때문입니다. 부활 신앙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예, 여러분 절대 교회는 뭐 여러분 에, 뭐 어떤 인간적인 관계로 맺어진 공동체거나 그런 곳이 아닙니다. 여기 십자가 부활로 여러분 이게 형성된 생명의 공동체입니다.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오면 더 강해지고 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교회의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아주 여러분 무능하게 보고 약하게 보고 뭐 교회는 아무것도 아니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 이 부활 생명을 가진 교회 공동체 파괴시키고 시험을 주면요, 순교까지 합니다. 다 주님의 은혜로 그래 되는 거죠. 왜? 생명, 부활 생명이 있기 때문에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한 분 한 분은 우리가 에, 여러분 뭐 에, 대단한 분이 아닌 것 같아도 진짜 간증을 들어보면 믿지 않는 가정에서 쫓겨나기도 하고 에, 믿지 않는 남편에게 맞기도 하고 에, 이렇게 이야기하면 오늘 또 때린 남편들은 여기서 부끄러워서 <laughs> 이래 되는데, 여러분 진짜 한 명 한 명 신앙을 간증을 들어보면 부활 신앙 때문에 그 고단하고 힘든 시련들을 다 이겨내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부도가 나고 파산이 되어도 다시 일어나고요. 다 그래서 예수 믿고 온 게 교회. 지금은 우리가 보잘것없고 별거 아니지만 환난의 바람이 오고 예, 힘든 일이 오면 교회가 얼마나 여러분 강한지 몰라요. 왜? 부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이 있죠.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를 귀하게 여기. 여러분, 에, 어떤 분들은 세상의 모임 같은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소중하게 여기고 그렇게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부활 생명이 있는 교회는요, 여기에 치유가 있고 여기에 축복이 있고 권세가 있습니다. 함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여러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제 바울은 부활의 증인으로 자신을 마지막에 들고 있습니다. 이건 아주 순서적으로 중요합니다. 먼저 성경, 다른 사람들의 증인, 그리고 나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성경이 성취가 되고 다른 사람들이 예수 만나도 내가 부활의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하면 정말 불행한 인생이죠. 근데 바울은 성경이 성취가 되고 부활의 예언이 성취가 되고 많은 증인들이 있고 그리고 내가 부활을 경험했다고 그렇게 부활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 여러분, 바울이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어, 바울이 이게 부활을 경험했는데 여기서 보이셨느니라 이 말씀은 과거 수동태입니다. 주님이 보여주셔서 내가 보았다는 거예요. 내가 보고자 해서 본 게 아니고 주님이 보여주셔서 어, 내가 부활을 본 것입니다. 이 교회를 핍박하러 이 다메섹 도상 가다가 부활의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부활의 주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건 여러분, 바울이 주체가 되어서 부활의 주님, 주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부활의 주님이 주체가 되어서 바울에게 나타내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활 신앙을 가졌다는 것은 그 자체가 은혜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신앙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하는 이 자체가 은혜예요. 우리가 믿으려고 해서 믿은 게 아니고 믿게 하셔서 믿은 거예요. 이게 다 아무리 믿고 재도 안 믿어지는 분이 있거든요. 자, 이 주님이 보여주었는데 참 바울은 은총적인데 맨 나중에 보여주었다. 맨 나중에. 이 바울은 정말 감격하면서 맨 나중에 이렇게 언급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분들은 맨 나중에 보여줬다면 좀 섭섭하게, 에, 첫 번째도 아니고, 에, 그 이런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아이고, 뭐 주님 늦게 이렇게 왜 보여주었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맨 나중에 보여준 것이 진짜 은혜입니다. 안 보여주면 어떻게 돼? 그 구원 못 받네. 제가 어떤 분 만, 자꾸 만나면, 아이고, 나이가 좀 뭐 몇 살만 좀 더 젊어졌으면 좋겠다 이러는데, 여러분 그런 말 하면 안 되고 지금 무조건 은혜입니다. 예. 아멘. 여러분 지금 연세가 많으, 많으셔도 부활을 지금 경험하면 은혜입니다. 그 은혜입니다. 하, 여러분 그 에, 포도원 비유에 보면 에, 맨 나중에 오후 다섯 시에도 부르잖아요. 예. 큰 은혜잖아요. 예. 여러분 이게 은혜 될 때까지 제가 좀 기다렸다가 <laughs> 여러분 이 생각해야 돼요. 예. 자꾸 그 지금 감사하기보다 아쉬워하고 섭섭해하고 그런데 그게 아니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자체가 은혜인 거예요. 지금 은혜 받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만삭되지 못한 나에게 보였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참 이 너무너무 이 바울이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했는데, 여러분 그 쿠바디스 영화를 보면 그 로마의 바울이 교인들을 섬기고 있다가 로마 교인들이 정말 존경하는 사도가 있습니다. 그 누군가 하면 베드로입니다. 그 바울이 에, 탁월한 이 바울인데도 예수 만나고 난 다음에도 그는 베드로를 정말 귀하게 여깁니다. 왜 그런가 하면 베드로는 예수님과 직접 예수를 만나고 먹고 어, 자고 그리고 기적을 경험하고 어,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만삭되어서 태어났다면, 즉 다 달을 채워서 태어난 아이라면 자기는 그런 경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참 이 베드로 이 대단하게 그 로마 교회에서 이 바울이 소개를 합니다. 그만큼 예수와 먹고 마시고 기적을 경험하고 이렇게 살아온 이 그 제자들이 탁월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에, 자기는 그렇게 되지 못했지만 만삭되지 못한 그 사람들과 비교해서 너무 부족하지만 그러나 나에게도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그 부활에 대한 은혜에 지금 겸손하게 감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자, 이 부활의 주님을 보는 것이 복인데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자, 이 우리가 이 부활을 보았기에 차원 다른 삶이 나옵니다. 뭔가 보아야 여러분 차원 높은 삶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안 보면 신앙의 세계는 신비의 세계이기 때문에 안 보면 그만큼 못 살아내는 거예요. 자, 부활을 본 이 바울의 이 신앙, 이 축복이 뭔가 하면, 먼저는 부활의 주님을 봄으로 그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됩니다. 자, 여러분 바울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전에는 교회를 핍박했는데 이것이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육 절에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다. 아, 자신의 잘못을 고백을 합니다. 죄인인 것을 고백합니다. 자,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우리 인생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깨닫게 되죠. 우리는 에, 주인이 아니죠. 근데 예수 믿지 않으면, 부활의 주님 만나자면 내 인생이 내가 주인입니다.
그래서 내가 옳은 게 옳다는 거예요. 이렇게 살다가 부활의 주님, 진짜 주인을 만나면서 자신의 삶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게 되고, 그는 큰 죄인임을 깨닫게 되고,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정말 은혜 중에 은혜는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는 거예요. 자신의 죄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없으면 신앙은 여러분 정말 고달픕니다. 예, 내가 다 의인이고 내가 옳고. 예. 아, 여러분 기도하고 이번 특새하고 이런 가운데 죄인인 걸 깨닫게 해줄 때 참 이게 은혜거든요. 그러면 예수 없이는 못 삽니다. 그 다음에 다른 형제들이 진짜 귀하게 보입니다. 예. 진짜 소중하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진짜 여러분 축복입니다. 그리고 부활의 주님을 봄으로 하나님께서 계획한 나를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십 절 한번 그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시작. 자, 여기까지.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바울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됩니다. 자, 사도의, 이미 사도의 계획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셨죠. 이방인의 사도로 계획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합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부터 이미 그를 택한 거예요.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자, 이미 어머니 태에서부터 선택했는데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지 못함으로 이 놀라운 계획을 몰랐던 거예요. 그런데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하나님이 계획한 나, 내가 생각하는 나가 아니고 하나님이 계획한 나를 보게 됩니다. 이게 진짜 나입니다. 하나님이 계획한 나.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메섹에 사는 아나니아에게 경건한 에, 이 아마니아, 아나니아가 참 경건했는데 에, 지금 부활의 예수를 만난 사울을 찾아가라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아나니아는 사울에 대해서 말하기를 교회를 핍박하는 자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바뀐 사울을 모르고 교회를 핍박하는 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은 올바른 사울의 정체성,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사울의 정체성에 대해서 딱 말합니다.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택한 나의 그릇이다. 그러므로 부활의 주님을 만난 나의 진정한 여러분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부활의 주님을 만날 때 나를 진정으로 보게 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자기가 생각한 나, 그리고 사탄이 정죄한 나, 아, 사탄은 그렇죠. 너는 쓸모없고, 아, 너는 예수 믿어도 죄진이니까 천국 못 가고, 자꾸 참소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생각해요. 아, 이것밖에 안 되고 보잘것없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허송세월하고 세상 사랑하고 죄짓고 이렇게 예수 믿으면서도 이 하나님이 계획한 나를 보지 못했어요. 함부로 살고 그렇게 시간을 허송세월하다가 인생을 마치기도 한다는 거예요. 이 사탄의 고도의 전략이죠. 그런데 바울은 부활의 주님을 만남으로 사도로 오래전에 계획한 나를 발견하게 됐다. 이것이 은혜다. 내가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이 말입니다. 구원받고 사도가 되었다. 이 말입니다. 참 여러분, 이거야말로 최고의 여러분 축복이잖아요. 주님께서 너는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방인을 위한 나의 택한 그릇이다는 그 주님으로부터 자신의 정체성을 듣게 되었을 때 최고 여러분 바울이 은혜이고 감사하지 않았겠습니까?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주님이 계획한 나로 살아가는 자는 감사가 넘치는 거죠. 하나님의 택하심의 의도대로 영생을 얻고 영원한 복음을 위해서 살기 때문에 감사하죠. 이 김영숙 교수님의 행복은 인격만큼 누린다는 책을 보니까 그가 이런 말을 합니다. 절망적인 위기 속에서 어, 읽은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인데 이 성경 구절이 구절의 은혜를 받고 내 심근을 놀라게 했다. 이 구절을 거듭 읽으면서 감사 기도를 드렸다. 그 뒤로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고 새로운 인생을 출발하기, 에, 출발하게 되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자는 방황하지 않죠, 여러분. 무엇을 염려합니까?
그래서 바울은 방황하지 않고 하나님이 계획한 나의 삶을 철저하게 마지막까지 살아냅니다. 아, 여러분, 이거 얼마나 귀한 삶입니까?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 여러분, 바울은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다는 거예요. 왜? 주께서 그에게 계획한 나를 발견했기 때문에, 이방인의 사도라는 그 정체성을 발견했기에 방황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갔고, 그리고 헛되지 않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 삶이 정말 신납니까? 대답이 <laughs> 여러분 기대가 됩니까? 그럼 내가 조금 더 여러분 본질적인 질문, 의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러면 됐습니다. 여러분. 의의 면류관. 왜? 내게 말씀하신 그 길을 걸어갔기 때문에. 여러분, 그거 없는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고민하고, 그러면 어떻게 돼? 다른 세상의 것으로 채웁니다. 여러분, 마귀는 그렇게 유혹하는 거죠. 옷이나 명예, 돈이나 뭐 권력 이런 걸로 채우게 해서 세상에 헛되게 살도록. 의의 면류관 다 잊어버리고, 의의 면류관. 여러분, 정말 마지막에 죽음을 앞두고 의의 면류관이 환하게 여러분 보이는 인생, 이 성공한 인생입니다. 참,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우리 노회 어떤 장로님 이 에, 필리핀이나 뭐 베트남 이런 데 교회를 세우잖아요. 교회를 세우거든요. 그럼 필리핀에 이제 함께 이제 가게 되면 그 장로님은 딱 가는 데가 있습니다. 자기가 세운 교회입니다. 아, 여러분, 그 얼마나 행복합니까? 자기가 세운 교회로 가죠. 그런데 그게 없는 사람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 어, 의미가 없습니다. 가도. 우리가 신앙생활도 그런 것이죠. 정말 무슨 일을 하든지 복음을 위한 삶을 살 때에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이거 있는 사람은 여러분 행복합니다. 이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부활의 주님을 본 이 바울에게 주어진 축복은 많은 주의 일을 하게 됩니다. 자, 십 절 하반절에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여러분, 이 부활의 은혜를 바울은 헛되이 여기지 않고, 왜? 교회를 핍박했으니까 더 열심히 교회를 섬겨야 되죠. 참 우리가 교회를 힘들게 한 분들 예수 믿으면 정말 열심히 교회 섬기잖아요. 그리고 또 부활의 신앙이 있기에 죽음도 겁이 없, 없잖아요. 더 충성합니다. 더 나아가서 더 중요한 것은 부활의 권능을 경험했기에 그는 자신이 죽고 예수의 부활을 경험하기로 힘썼습니다. 이 빌립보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이 바울은 부활의 권능을 경험하기 위해서 계속 죽고자 여러분 힘썼습니다. 십자가를 에, 그는 붙잡았습니다. 왜? 십자가 이후에 부활이 있으면 그 권능을 알기 때문에 자기를 부인한 날마다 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부활의 권능이 그에게 충만하게 임하니까 그 어떤 사람보다 더 많이 주의 일을 하게 되죠. 내가 하는 일보다 부활의 주님이 일해 줄 때가 훨씬 크죠, 여러분. 아멘. 예. 그래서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 어떤 분들은 부활의 권능을 가지고 일할 때 한평생에 많은 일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힘으로 사는 분들은 많은 일을 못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우리 선배들이 큰 일을 한 거는요, 자기 부인이 많아요. 자기 죽는 거예요. 교회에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의 권능이 나타나, 교회에. 내가 살아있으면요, 부활의 권능이 나타날 수 없고 권능이 없으면 큰 일이 안 됩니다. 교회는. 그래서 교회는 죽는 거예요. 그때 부활의 주님이 일하십니다. 쭉 일하거든요. 내가 살아있으면 부활의 주님이 일할 수. 그래서 내가 강조하는 자는 부활의 신앙 의미를 잘 모릅니다. 자꾸 내가 내가 뭐 이래 했다는 그건 부활 신앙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부활 신앙의 권능을 아는 사람은 나를 죽이는 사람이죠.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죠. 여러분, 내가 일하는 것보다 부활의 주님이 일하게 해 주셔야 가치 있는 일을 많이 하게 되고 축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맡기면 여러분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하게 되고 우리의 사역과 우리의 신앙의 경주를 완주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부활의 신앙만이 우리의 여러분 신앙 사역과 경주를 완주하게 해준다. 부활의 주님의 그 능력만이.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성경을 좀 읽고 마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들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사람들은 다 버려지만 주님은, 부활의 주님은 바울 곁에 서서 바울에게 주신 이방인의 그 전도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셨고, 그리고 천국에까지 들어가도록 해 주신다고 바울은 그렇게 부활의 주님을 믿었습니다. 여기에 바울의 승리가 있었습니다.